지금 설명드릴 제품은 아이지알 삼십이 아이에 대한 제품 설명입니다. 이 아이지알 삼십이 아이는 누전경보 엘이디를 표시하고 있는 아이지알 누전 차단기가 되겠습니다. 이 차단기는 아이지알의 특수한 기능에 아이지알이 이 본 차단기는 삼십 밀리암페어의 전격 누설 전류 삼십 밀리암페어인데 약 십이 밀리암페어 정도에서 엘이디가 깜빡이게 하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차단기의 동작 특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면, 현재 용량 성분의 누설 전류가 이십 밀리암페어 현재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발생하는 상태에서 이 볼륨을 통해서 십이 밀리암페어로 올려 보겠습니다. 엘이디 램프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깜빡이기 시작했습니다. 네, 깜빡이고 있습니다. 현재 아이지알이 약 십이 밀리암페어 되겠습니다. 십이 밀리암페어 정도 걸리, 걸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 지금 십이 점 이, 십삼 점 이 밀리암페어입니다. 그래서 요 누전 차단기의 아이지알 누설률 규격을 보면 현재 삼십 밀리암페어 급이기 때문에 이 아이지알 누전 차단기의 엘이디 표시 레벨은 십이 밀리암페어가 되겠습니다. 이제 화장실과 욕실에는 십오 밀리암페어 전격 누설 전류 십오 밀리암페어의 누전 차단기가 설치될 건데, 그때는 아이지알의 경보 레벨이 육 밀리암페어의 엘이디 램프가 깜빡이도록 그렇게 제작하였습니다. 이 일반 차단기는 현재 이십 밀리암페어 이상이 되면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 아이지알 누전 차단기는 이십 밀리암페어 이상의 현재 아이지, 아이지씨가 용량 성분이 얼마죠? 현재 이십 점 사 밀리암페어에 저항성분 십삼 밀리암페어 걸렸을 때 합성된 누설 전류가 이십사 밀리암페어가 넘기 때문에 현재 이 누전 차단기는, 일반 누전 차단기는 트립이 됩니다. 그러나 이 아이지알 누전 차단기는 이 트립 곡선에서 약 백이십 밀리암페어 정도까지 이상까지도 견딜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용량 성분의 합성된 누설 전류가 이십사 밀리암페어 흘러도 떨어지지 않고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트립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제작했습니다. 이상 엘이디가 부착되어 있는 아이지알 누전 차단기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